지금 오늘 나오셔가지고 쭉 답변하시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증인의 이런 경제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한 인식이 피청구인의 인식하고 굉장히 유사하신 것 같아요. 예, 증인께서 지금 경제수석으로 이렇게 계속 재직을 하시면서 이제 여러 번 피청구인이랑 같이 회의도 하시고 뭐, 뭐 논의도 하시고 그러셨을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증인과 피청구인이 그런 인식을 공유하면서 계속해서 보고하고 서로 논의하고 협의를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제가 평소에는 뭐 경제나 재정 관련 그렇게 보고도 하고 다 서로 토론도 하죠. 하지만 이번에 뭐 우리 계엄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는 전혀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아, 계엄에 대해서 여쭤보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지금 쭉 답변하시는 그런 인식이 피청구인의 인식하고 굉장히 비슷해서 피청구인이 어떻게 해서 뭐 피청구인은 경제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피청구인 경제 전문가가 아니고 그 경제 전문가인 증인께서 어, 거기에 조언을 해주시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해서 비정 경제에 대해서 비전문가이신 피청구인이 그런 인식을 갖게 되셨을까를 제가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오늘 증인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인식이 비슷하셔가지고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보고를 하시면서 그런 경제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어, 그 피청구인과 같이 논의를 하셨는지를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윤 대통령이 경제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십니다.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러세요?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예.